일부 아는 척하는 어리석음. 옛날 한 마을에 준서라는 젊은이가 살고 있었다. 그는 책을 몇 권 읽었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이라 여겼다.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듣든 늘 아는 척을 하며 자신의 지식을 과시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그의 겉만 번지르르한 말에 싫증을 느끼기 시작했다. 준서는 깊이 알지 못하면서도 아는 체했고 모르는 것을 묻는 대신 허세를 부렸다. 어느 날 마을에 현명하기로 소문난 노인이 찾아왔다. 준서는 노인에게 다가가 당당하게 말했다. 노인장, 제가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다 알고 있지요. 노인은 조용히 준서를 바라보다가 부드럽게 물었다. 그래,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무엇이냐? 준서는 고민 없이 대답했다. 돈을 버는 것이지요. 노인은 고개를 저으며 미소 지었다. 아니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아는 척은 자기를 속이는 가장 큰 어리석음이다. 노인의 말에 준서는 처음으로 말을 잃었다. 그는 돌아와 조용히 생각했다. 나는 정말로 아는가? 아니면 아는 척하는가? 그날 이후 준서는 입을 줄이고 귀를 열기 시작했다. 모르는 것은 묻고 아는 척 대신 배움의 자세를 가졌다. 마을 사람들은 다시 준서를 신뢰하게 되었고 준서도 진정한 지혜를 쌓아가기 시작했다. 세상에서 가장 흔한 어리석음 중 하나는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다. 진정한 지혜는 아는 척이 아니라 겸손한 배움 속에 있다. 이 부 자만의 어리석음. 한때 준서는 모르는 것을 인정할 줄 몰랐던 시절이 있었다. 그 시절의 준서는 작은 성공에도 쉽게 자만했다. 조그마한 칭찬에 우쭐해졌고 조금의 지식에 자신을 과대평가했다. 하지만 세상은 늘 변화하고 사람 위에는 사람이 있는 법. 준서가 자만에 빠져 있을 때 그는 큰 실수를 저질렀다. 스스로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며 경청하지 않았고 조언을 무시했다.
결국 그는 큰 실패를 맛보게 되었다. 그 실패를 겪고 나서야 준서는 알게 되었다. 자만은 나를 망치는 가장 달콤한 독이구나. 자만, 자만, 이란 스스로를 뽐내는 마음이다. 하지만 자만은 진짜 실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불안한 마음이 만들어낸 가짜 확신이다. 스스로 대단하다고 여길 때 사람은 배움을 멈추고 성장도 멈춘다. 어느 날 준서는 노인을 다시 찾아갔다. 노인장, 저는 예전에 제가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걸 잃었습니다. 자만을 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노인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다. 세상은 너보다 넓고 사람들은 너보다 지혜롭단다. 너의 작은 성공을 세상의 기준으로 삼지 마라. 자만을 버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끊임없이 자신보다 나은 사람들에게 배우는 것이다. 준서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겼다. 그리고 그는 매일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다. 나는 오늘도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가? 세상에서 두 번째로 흔한 어리석음은 자만이다. 자꾸 일시적인 성공에 취해 스스로를 높이는 순간 사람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늘 낮은 자세로 세상을 배우려 한다. 삼 부. 변화를 두려워하는 어리석음. 준서는 자만을 내려놓은 후에도 또 다른 벽에 부딪혔다. 바로 변화였다. 그는 지금까지 익숙한 방식을 고수하며 살아왔다. 새로운 시도, 새로운 방법이 두려웠다. 잘 모르기 때문이었고 실패할까 두려웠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세상은 변하지 않는 것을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았다. 변화는 거부한다고 멈추지 않았다. 준서가 변화에 저항할수록 세상과의 거리는 점점 멀어졌다. 어느 날 노인은 준서에게 물었다. 준서야, 바람이 불어올 때 나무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준서는 대답했다.
버텨야지요. 꺾이지 않으려면 버텨야 합니다. 노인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몸을 맡긴다. 버티기만 하면 부러진다. 세상도 마찬가지다. 변화를 두려워하면 내 마음도 부러지고 만다. 준서는 그 말을 듣고 깊이 생각했다. 그는 이제껏 변화 앞에서 버티기만 했다. 그러나 그 버팀이 결국 자신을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날 이후 준서는 작은 변화부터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새로운 생각을 듣고 새로운 방법을 시도했다. 물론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변화에 몸을 맡기자 오히려 마음은 더 유연해지고 강해졌다. 세상에서 세 번째로 흔한 어리석음은 변화를 두려워하는 것이다. 세상은 멈추지 않고 흐르고 사람도 변해야 산다. 변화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순간 새로운 길이 열린다. 사 부. 과거에 집착하는 어리석음. 변화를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고 나서도 준서는 또 다른 함정에 빠졌다. 바로 과거였다. 준서는 종종 과거의 영광과 실패에 매달렸다. 잘했던 기억은 그를 자만하게 만들었고 실패했던 기억은 그의 발목을 잡았다. 지나간 일들을 곱씹으며 후회하거나 그리워하거나 때로는 미련을 버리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노인이 말했다. 준서야, 자네는 뒤를 얼마나 자주 돌아보느냐? 준서는 고개를 숙이며 답했다. 거의 매일 과거를 생각합니다. 잘한 것도 못한 것도. 노인은 조용히 웃으며 나뭇가지를 하나 꺾어 땅에 선을 그었다. 이 선은 과거다. 그리고 자네는 그 선을 따라 걷고 있지. 하지만 과거는 지나간 길일 뿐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아니다. 과거에 집착하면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다. 준서는 그 말을 듣고 마음속 깊이 깨달았다. 과거는 바꿀 수 없는 것, 붙잡고 있는 한 그는 앞으로 걸을 수 없었다. 그날 이후 준서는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오늘만을 바라보자. 과거는 배움의 기록일 뿐 짐이 아니다. 그는 과거의 교훈은 새기되 집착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세상에서 네 번째로 흔한 어리석음은 과거에 집착하는 것이다. 과거는 돌아볼 수는 있어도 머물 곳이 아니다. 과거를 놓아야 현재를 살 수 있고 현재를 살아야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 오 부 남과 비교하는 어리석음. 준서는 과거를 놓아버린 후에도 마음이 늘 평온하지는 않았다. 그 이유는 다른 곳에 있었다. 바로 남과의 비교였다. 그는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했다. 친구가 더 나은 집을 샀을 때, 이웃이 더 좋은 직장을 얻었을 때, 준서는 자신이 뒤처진 것 같은 기분에 사로잡혔다. 비교는 그를 초조하게 만들었고 기쁨 대신 불안과 질투를 남겼다. 어느 날 준서는 노인에게 털어놓았다. 노인장, 저는 왜 남들과 비교를 멈출 수 없을까요? 노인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물었다. 자네는 꽃을 좋아하나? 준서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꽃밭을 걸을 때 장미와 해바라기를 비교하나? 준서는 멈칫했다. 아닙니다. 장미는 장미대로, 해바라기는 해바라기대로 아름답지요. 노인은 부드럽게 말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누구나 저마다의 모습과 속도로 피어나는 것이다. 비교는 불행의 씨앗이네. 내가 내 길을 걷는 것처럼 다른 이들도 각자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일 뿐이다. 준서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겼다. 그리고 비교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했다. 나는 나의 길을 걷고 있다. 남의 속도와 남의 길은 내 것이 아니다. 비교를 멈추자 준서는 마음이 편안해지고 삶의 속도를 인정할 수 있게 되었다. 세상에서 다섯 번째로 흔한 어리석음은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이다. 비교는 기쁨을 빼앗고 자존감을 갉아먹는다. 진정한 행복은 남이 아닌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걷는 데서 온다.
육 부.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어리석음. 준서는 남과의 비교를 멈춘 후 또 다른 문제에 부딪혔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했다. 누군가 부탁하면 거절하지 못했고 누군가 기대하면 실망시키지 않으려 애썼다. 결국 그는 지치기 시작했다. 누구를 만나든 신경이 곤두섰고 자신의 삶은 온통 남의 기대를 채우는 일로 가득했다. 어느 날 노인을 찾아가 준서는 고백했다. 노인장, 저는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저는 모두를 만족시키려 했을 뿐인데. 노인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준서야, 너는 세상의 모든 바람을 다 맞추려는 돛단배 같구나. 바람이 오면 오히려 힘을 빼야 하거늘 너는 온 힘을 다해 그 바람을 막으려 하니 몸이 부서질 수밖에. 노인은 덧붙였다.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건 결국 아무도 만족시키지 못하는 길이야. 내 삶은 내 것이고 모든 사람의 기대를 따라 살다 보면 결국 너 자신을 잃게 된다. 그날 이후 준서는 조금씩 연습했다. 거절해야 할 때는 부드럽게 거절하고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음을 인정하자 오히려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편안해졌다. 세상에서 여섯 번째로 흔한 어리석음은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것이다. 세상 모든 사람의 기대에 맞춰 살 수는 없다. 진정한 삶은 타인의 기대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따르는 데서 시작된다. 칠 부. 게으름의 어리석음. 준서는 삶의 방향을 조금씩 잡아가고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또 다른 그림자가 따라붙었다. 바로 게으름이었다. 처음에는 조금만 쉬자는 생각이었다. 하루쯤, 이틀쯤 그는 자신에게 관대했다. 그러나 멈춰 선 발걸음은 점점 무거워졌고 해야 할 일들은 쌓여갔다. 그는 마음 한편의 불안함을 느끼면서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다. 어느 날 준서는 노인에게 털어놓았다. 노인장, 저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하기 싫을까요? 자꾸 미루게 되고 몸이 무겁습니다. 노인은 잔잔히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게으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족쇄야. 손과 발은 자유로워 보여도 마음이 묶여 있지. 사람은 몸을 쉬게 해서 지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멈추어서 지치는 거다. 노인은 또 말했다. 게으름을 이기는 방법은 간단하다. 생각을 멈추고 작게라도 행동하는 것, 작은 한 걸음이 다시 길을 만들고 그 길이 너를 앞으로 이끈다. 그날 이후 준서는 완벽함을 기대하지 않고 작은 것부터 시작했다. 해야 할 일을 쪼개어 한 가지씩 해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작은 성취들이 쌓이면서 점점 몸과 마음이 가벼워졌다. 세상에서 일곱 번째로 흔한 어리석음은 게으름이다. 노력 없이 얻는 것은 없다. 불안과 두려움을 핑계로 행동을 미루면 결국 스스로를 묶게 된다. 성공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오늘 한 걸음에서 시작된다. 팔 부 끝없는 탐욕의 어리석음. 준서는 게으름을 이겨내고 꾸준히 노력했다. 그러나 마음 한켠에는 또 다른 유혹이 자리 잡고 있었다. 바로 끝없는 탐욕이었다. 조금 더 나은 집, 조금 더 많은 돈, 조금 더 높은 자리를 꿈꾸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소박했던 목표가 점점 커졌고 만족할 줄 모르고 계속 더 많은 것을 원했다. 만족은커녕 마음은 점점 더 허전해졌다. 준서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안고 노인을 찾아갔다. 노인장, 저는 왜 이렇게 가진 것이 많아졌는데도 마음이 허전할까요? 노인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물에 소금을 풀면 마시기 힘들지. 목이 마르다고 소금을 더 풀면 갈증은 더 심해질 뿐이다. 탐욕도 마찬가지야. 가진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더 가지려 하면 마음의 갈증은 끝이 없다. 노인은 덧붙였다. 진정한 부는 많이 가진 데 있지 않고 적은 것에도 만족할 줄 아는 데 있다. 탐욕은 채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을 때 사라진다. 그날 이후 준서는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기로 했다. 가진 것에 감사하고 필요한 것과 욕심을 구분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마음이 한결 평온해졌다. 세상에서 여덟 번째로 흔한 어리석음은 끝없는 탐욕이다. 더 많이 가지려 할수록 더 허전해지고 만족은 점점 멀어진다. 진정한 행복은 많이 소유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적은 것에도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데 있다. 마지막 부분, 목표 없이 사는 어리석음. 준서는 분노를 다스리는 법을 배웠지만 여전히 삶이 허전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그는 문득 자신에게 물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어릴 적엔 꿈이 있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목표는 흐려졌고 그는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낼 뿐이었다. 방향 없이 떠도는 삶은 점점 그를 지치게 했다. 준서는 노인을 찾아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노인장, 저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삶이 공허할까요? 노인은 한참 동안 하늘을 바라보다가 말했다. 목표 없는 삶은 항해 없는 배와 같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릴 뿐이다. 사람은 가야 할 방향이 있어야 힘을 내고 그 힘이 삶을 채운다. 노인은 덧붙였다. 목표가 거창할 필요는 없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귀 기울여라. 작은 것이라도 좋다. 하루를 살아가는 이유가 생기면 삶은 빛을 찾는다. 그날 이후 준서는 작은 목표를 세웠다. 하루에 한 가지라도 배우기, 매일 감사하기, 좋은 말을 전하기. 작은 목표들이 하루하루를 이끌었고 그 하루들이 모여 준서의 삶을 조금씩 변화시켰다. 세상에서 열 번째로 흔한 어리석음은 목표 없이 사는 것이다. 방향 없이 떠도는 삶은 결국 지치게 만든다. 작고 소박해도 좋다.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목표 하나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낀다. 여러분, 철학적인 삶에 대한 나눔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진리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